안녕하세요. 충남농업기술원 구동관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충남농업기술원의 시험재배 포장에 나와 있는데요. 동남아 여행을 다녀오신 분이라면 제 주변의 나무들을 보고 놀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동남아에서나 볼 수 있는 파파야가 충남농업기술원의 노지 포장에서 자라고 있기 때문인데요. 충남농업기술원에서 재배하고 있는 파파야 이야기 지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남농업기술원의 밭에서 파파야가 자라고 있습니다. 파파야는 원래 중미와 남미 지역이 원산지인데요. 동남아 지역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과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와 전남과 경남의 남쪽 지역에서 일부 재배하기도 하는데 충남 지역에서 비닐하우스가 아닌 노지에 파파야 재배를 하고 있는 풍경은 조금 낯설어 보입니다. 충남농업기술원에서 파파야를 재배하고 있는 이유는 기후온난화에 대비하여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지와 비닐하우스에 각각 파파야를 심어 잘 자라는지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최적의 재배 조건을 찾기 위해 사월부터 오월까지 심는 시기를 달리하여 심고 일반 노지 재배와 비닐하우스 온실 재배도 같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충남농업기술원에서는 기후변화에 대비하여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아열대 채소를 한 곳에 심어서 살펴볼 수 있는 시범포를 만들어 농가들이 다양한 열대작물을 비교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산을 중심으로 많이 생산되고 있는 사과 재배에 대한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서 새로운 품종을 연구하는 사업도 예산군 농업기술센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충남 지역에서도 아열대 작물을 상업적으로 재배하는 분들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제주도에서만 재배되는 귤을 충남 당진 지역에서도 재배를 하고 있고 열대 채소인 오크라와 공심채를 예산의 농가에서도 재배를 합니다. 충남농업기술원에서는 새로운 작목에 대한 기술 지원을 위해서 아열대 작물의 매뉴얼도 만들어 배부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연구를 통하여 농업인들의 소득 향상을 지원하겠습니다.
네, 파파야를 재배하게 된 목적은요, 지금 그 일반 채소들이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고 새로운 작목을 찾다 보니까 파파야, 파파야라는 작물을 재배하게 됐습니다. 실제 재배를 해보니까 어, 다른 작물에 비해서 그 재배 노동력이 덜 들고요. 그다음에 병해충도 별로 없어서 재배하기에 상당히 수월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금 여기 파파야 식물을 보시는 대로 착과도 지금 잘 돼서 지금 가격이 지금 괜찮게 팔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파야를 재배하시면은 앞으로 그 가능성이 있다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농업정보 시간에는 충남 농업기술원에서 재배하고 있는 파파야를 소개해드렸고 최근 재배가 늘고 있는 아열대 작물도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충남 농업기술원에서는 이렇게 기후변화에 대응해서 다양한 연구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농업인들에게 꼭 필요한 연구를 진행하고 기술을 보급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